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통령실 모두 해임하고 대통령 영부인 모두 교체해야 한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부산 횟집에 이 권력 실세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것이 본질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은 뭐냐면은 국민 정서하고 안 맞는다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지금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외면하고 이러고 있고, 이 대통령실, 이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실이 이 김건희 씨 사진도 보십시오. 이게 사진이 이게 지금 대한민국 영부인 사진인가, 아니면은 이게 무슨 뭐 개인 무슨 연예인들 무슨 화보를 올린 건가? 이 정말 국민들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나라가 얼마나 힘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국민 세금으로 대통령실이 다 월급을 받고 대통령, 국회의원 뭐 이 사람들이 다 또 이 대통령실, 뭐 대통령실 직원들도 마찬가지죠. 다 국민 세금으로 자기들이 부귀 영화를 누리다 보니까 국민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모르고 지금 이러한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막 미국에서 한국을 도청을 했느니 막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덮기에만 급급한 거예요. 덮기에만. 그래서 이 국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정신이 없는 겁니다. 180석, 그 엄청난 180석인가요? 하여튼 제1야당도 역할을 못하고 완전히 그냥 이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나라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이 상황을 보십시오. 지금 산불 특별 재난지역 선포, 여기저기서 산불이 일어나고 있고 막 다리가 무너지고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이 심각한 정황이에요. 이런 정황들, 또 자녀 살해 뒤 극단 선택하는 부모들, 오죽하면은 이런 지옥 같은 세상, 자녀를 살해하고 부모도 죽는 이런 엄청난, 이걸 버텨낼 수가 없습니다. 서민들이 전염병 3년 고통과 급격한 금리 인상, 공공요금 인상, 세금 폭탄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한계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한계 상황. 오죽하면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할 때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겠습니까? 중국이 왜 금리를 내리고 왜 동결했겠습니까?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기업들이 죽어나가니까, 나라의 근본이 사라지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이런 거예요. 이자 폭탄에 서민들 보릿고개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금 갚고 또 빌려 가정은 파탄지경, 대출 족쇄에 묶인 자영업자들, 이런 정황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정황.
또 무역수지 지난해 198위로 바닥, 북한보다 낮다라는 거예요. 지금 무역수지가 북한보다 낮은 198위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럼에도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올 들어 무역 적자가 225억 달러, 벌써 작년 적자의 절반이 넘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대통령실이 화보 찍을 때입니까 지금? 정말 이거, 그리고 지금 횟집에 가가지고 지금 회식할 때입니까? 어떻게든, 아니 회식이 필요하면은 어디 공식적인 장소에서 논의하고 얘기하면 되는 거지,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이 지금 국민들이 뭐 지금 민주당은 부산 횟집 회식 논란, 권력 실세들의 얼굴이 빨개진 채 도열, 권력 노름 취했나 이런 얘기를 하는데, 민주당도 똑같은 거예요. 민주당도 국민들 생각하나? 자기들 그냥 지금 사법 리스크 덮으려고 혈안돼 있지. 그리고 이 견제도 제대로 못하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지금 국민일보에서는 부산 횟집 회식 윤 대통령 커뮤니티의 사진이 쏟아졌다라는 거예요. 횟집 앞 도열 장면, 그리고 한동훈, 장제원 등 여권 실세들 총출동, 산불 논란, 김영환, 김진태도 참석했다. 이런 사진들이 막 쏟아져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 한동훈, 장제원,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경기 침체 대기업 재고는 175조 원이다. 삼성, SK, LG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나라가 위기 속에 빠져 있다는 것을 못 느끼는 거예요. 왜? 돈방석에 앉아 있는데, 예? 국민 세금으로 돈방석에 앉아 있는데 어떻게 국민의 아픔을 알겠습니까? 분양률 떨어지자 중도금 대출도 막혔다. 연쇄부도 우려. 나라가 망해도 이들은 자기들만 살려고 발버둥 칠 겁니다. 나라 망해봤잖아요. 나라 망했을 때 그 기득권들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만 살려고 발버둥 쳤던 거 아닙니까? 자기 특권만 유지되면 끝이다 라는 생각. 미분양발 자금난에 쓰러지는 지방 건설사들, 건설사 줄도산 경제 전반에 악영향 끼친다. 이렇게 이런 일이 터져도 올해 1분기에 913개 건설사 폐업했다는 거예요. 지방 542곳. 이래도 아무런 느낌이 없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아무런 느낌이 없는 거예요. 지금 저출산, 일자리, 지방 소멸로 난리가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국이. 지방대학 60%가 사라진다. 네.
지금 학령 인구 감소에 비수도권 대학 13곳 국립 이름을 넣는다라는 거예요. 대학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국립이라는 걸 넣어서 강조한다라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 경상국립대 이런 식으로. 또 한경대와 한국복지대, 여기도 이 한국복지도 국립인데 둘이 통합을 한 거예요. 이제 통합을 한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한경국립대로 이름을 변경한 겁니다. 네, 목포해양대, 이거 지금 지자체하고도 갈등을 지금 빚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오죽하면은 지방에서는 베트남 유학생인데 고등학생 유학생을, 그러니까 중학교 졸업한 학생들을 40, 50명 입학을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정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불법 체류는 40만, 네, 불법 체류 외국인 40만이다. 그래서 이 불법 체류 단속하면은 한국인들이 예를 들어서 이 불법 체류 외국인이 뭐 베트남, 태국에 있다. 그러면 또 거기 있는 한국 교민들이 힘들어집니다. 네, 교민들 괜히 비자 검사하고 막 이런 식으로, 예, 이게 보복성이 있죠. 또 불법 체류 단속 옳지만 농가는 일손 없어 죽을 맛이다. 나라가 엉망진창으로 흘러가고 있는, 예, 그러한 정황입니다. 이럴 때 이렇게 지금 횟집에 모여가지고 이럴 때가 아니죠. 자신들이 회의할 게 있으면은 어디 공개적인, 그러한 사무실 등등에서 회의하고 거기서 뭐 음료수라든지 간단하게 먹을 걸 가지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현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민주당도 똑같은 거예요. 네, 민주당도 뭐 권력 실세들 얼굴이 빨개진 채 도열했다. 아예 할 자격이 없습니다. 네, 지금 이런 정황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김건희 화보 이것만 봐도 저는 화가 납니다. 화가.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을까? 네. 뭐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나 영부인이 뭐 민생 행보를 갔을 때 그런 사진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건 이렇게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죠. 근데 이런 사진들 보면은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국힘이 이런 거를 비판할 능력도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지지율이 바구바구 떨어져도 이것들은 그냥 당정일체 명예당대표만 외치고 있는 거예요. 한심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